우선 이제 로봇의 미래는 하방을 막았다는 것에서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로봇의 미래. 하방을 막았다. 그러니까 로봇이 최근에 힘없는 모습 보여주면서 계속 빠지는 거 아니야 걱정했는데 오늘 거의 반등각을 강하게 잡은 것 같고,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보죠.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여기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도 많고 잘 나갈 때 사신 분도 많은데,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우여곡절을 이겨내고 로봇의 한때도 아니라 지금도 뭐 대장이기도 하죠. 강한 모습을 다시 한번 일으키려는 여정, 그리고 반등세를 여기서 잡은 것 같은데 15일 기준으로 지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건 사실인데, 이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올랐다가 빠진 거라서 지금 한번 보면은 우선 9월달 슈팅 라인까지 채우려면 좀 멀긴 해요. 근데 오늘 기준으로 갭을 다 메웠다. 이 정도? 매도세를 다 메우고 거래량이 많았었던 21만원을 목표로 갈 수 있느냐가 신고가를 뚫을 수 있냐에 달린 것 같아요. 근데 21만원까지 가려면 이게 5만원 남았는데 5만원이 사실 적은 돈은 아니다. 왜냐면 10만원대 주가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개별 가격들이 좀 세서 이거 올리려면 좀 걸리는 게 아닌가 생각이 돼요. 정확히 말하면 20만 8천원 정도를 목표로 하겠네요. 20만 8천원 정도를 목표로.